인생이 걸렸습니다. 현재 통신공사업체 다니고 계시고요. 재직하면서 지원한 공기업이 있으시고요. 합격자 발표 때는 예비 일 번으로 탈락. 한 달 뒤에 오늘 합격했다고, 아, 공기업 합격하셨네요. 축하드립니다. 근데 다음 주 화요일까지 입사해야 하고 입사일 조정 안 된다는데 지금 다니는 회사에 뭐라고 하냐. 당장 오 일 뒤에 입사인데 오 일 후에 관둔다고 하면 해줄까요? 경력증명서 발급도. 네, 때려치우세요. 괜찮습니다. 아무 문제 없습니다. 아무 문제 없습니다. 때려치우고, 라이언 소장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펙으로 치면 거의 끝판대장급이거든요. 동기부여도 얻으시고, 전기 특급의 기계 고급이면요, 골라서 갑니다. 아무 때나. 아무 때나 본인이 원하는데, 본인이 원하는데 골라서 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번 또 보시고 또 동기부여도 얻으시고, 주주야야하고 아침에 수변전 배우다가 팀장이 고졸이냐, 왜 이리 머리가 나쁘냐, 군대 갔다 왔냐, 이런 식으로 인격을 못 오게요. 밤샘 근무에 저도 모르게 참아야 했는데 육성으로 팀장한테 샤우팅해버렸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인격 모독은 그거는 좀 그래요. 잘하셨고요. 저 같았으면 주먹 바로 날렸습니다. 샤우팅에 그쳤어요. 저 같았으면 바로 주먹 날아갔어요. 제가 좀 안타까운 케이스가 하나 있었어요. 엔지니어 할 때 나름 이렇게 능력이 되시는 분이었는데 돈도 잘 벌었죠. 근데 이제 회사에서 좀 이렇게 퇴직을 하고 할 게 없는 거야. 그래갖고 이마트 시설 당직 기사로 갔다더라고. 그래도 중견기업에서 차장까지 한 사람인데 자격증이 없으니까 관리직으로 가려면 그래도 전기기사 자격증이 있어야 되는데 자격증 없이 그냥 엔지니어 생활을 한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한 사십오 세 이상 군침이 싹 돌아요. 제이님. 자, 제이님 한입 하세요. 저 오겹, 오겹 수육입니다. 한입 하세요. 자, 아, 아 하세요. 그렇게 되면요, 굉장히 비참해집니다. 굉장히 비참해집니다. 한때 잘 나갔었거든. 엔지니어로. 막 기자재 엔지니어로 잘 나갔었어. 근데 그게 또 영원하지 않다는 거예요. 사십오 세 넘으면 부장 이사 될 거 아니면 잘린다고. 자의에 의해서든 타의에 의해서든 잘리면 자영업을 하든 뭐 쿠팡 택배 물류를 하든 뭐라도 하긴 해야 되는데 그 나이에 사십오 세 예를 들어서 넘어서 자격증 없으면은 당직기사밖에 안 된다. 그러면은 존나 비참해집니다. 존나 비참해져. 예를 들어서 조선소 기자재 영업 이제 엔지니어 하면은 최소 그래도 연봉 오, 육천 이상은 받거든요. 오, 육천 이상 받아. 출장 다니고 이러면은. 근데 이마트 같은 데 가가지고 당직기사 하면서 전기 뚜껑 깨진 거 교체한다? 존나 비참합니다. 그거. 존나 비참. 그렇게 안 되려면은 그거는 자기가 잘 나갔을수록 더 비참해집니다. 처음부터 쿠팡 물류 뭐 하다가 당직기사 하면 상관없죠. 근데 조선소 기자재 좀 좋은 회사들은 연봉 높습니다. 연봉 많이 주거든요. 뭐 외국 땡기고 이러면 뭐 연봉 뭐 팔, 구천은 그냥 받아요. 근데 자격증이 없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관리자가 안 되고 당직기사 하면은 좀 속된 말로 족같습니다. 그냥 죽고 싶어. 나 비참함을 느끼거든. 그러니까 우리 라이언 소장님 좀 보세요. 미리 미리 딱 자격증 따놓으니까 저렇게 지금 골라서 갈 수 있는 정도 스펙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미리 미리 준비를 하셔라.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그런 말씀 드립니다. 소주 한잔 하십시오. 아, 경력 만드는 거요? 그리고 어지간한 것들은 제 영상이 지금 거의 한 천구백 개가 넘거든요. 제 영상에 쭉 한번 정중해 보시면 좋습니다. 어지간한 내용들 다 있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내용입니다. 시설관리 분야뿐만 아니라 어떤 뭐 삶의 전략 같은 거에 대해서도 사실 뭐 철피디 독보적이죠. 어떤 깊이감이 다르다. 일반 회사 아니고 병원 근무시고요.
전기기사 따고 경력증명서에 전기 관련 유지보수 쓰면 경력 인정받을 수 있나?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병원 시설물 관리에서 전기설비 유지보수라고 쓰세요. 팀장하고 싸웠어요? 이직한 게 낫냐고요? 때려치우세요. 그 뭐가 아쉬워서 그 붙었어요? 싸우면 뭐 둘 중에 하나 나가는 거지. 그거 때려치우면은 오히려 더 좋은 기회가 열릴 수 있습니다. 거기 있는 자리가 본인의 자리가 아닌 경우가 더 많아요. 제가 이렇게 쭉 보면 여러분들이 퇴사를 너무 무겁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퇴사를 좀 가볍게 생각하셔도 괜찮습니다. 일반 회사가 아니잖아요. 일반 회사는 한번 퇴사하면 다른, 다른 직장 찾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제가 아까 컨텐츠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진입장벽이 낮기 때문에 조금 경쾌하게 생각하셔도 괜찮습니다. 끝은 또 다른 시작입니다. 혁신은 새로운 시도에서 오는 게 아닙니다. 과거와의 작별에서 시작됩니다. 퇴사를 좀 장려드립니다. 그게 답이 아닙니다. 많이 옮겨보는 것도 내 경쟁력이 됩니다. 경쟁력이 되니까 두려워하지 마라. 여러분들 곁에는 철피디가 있다. 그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어떤 진로라든지 그런 방향성들이라든지 옆에서 이제 항상 가이드를 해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뭐 제 저한테 이메일도 제가 공개가 돼 있으니까 이메일 좀 진정성 있게 이게 보내주시면 제가 또 아주 또 깊이감 있게 상담도 해드리고 하니까. 사람을 구해야 되니 시월 말까지 하고 퇴사하는 게 낫겠죠. 그건 이제 본인이 뭔가 인심을 쓰는 것처럼 말씀하시는데 뭐 추석 보너스 받고 그만두겠다는 말이잖아요. 근데 내가 나는 그렇게 천박한 사람이 아니다라고 하는 걸 이제 보여주기 위해서 종의 미를 거둬야 되기 때문에 시월 말까지 하고 퇴사하는 게 낫겠다. 거기에 대한 지금 동의를 구하고 계신 거잖아요. 맞습니다. 하하님은 보너스 삼십만 원 떡값 겨우 그것 가지고 그것 때문에 뭐 시월 말까지 하고 퇴사하는 게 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또 사람을 구해야 되고 그런 이제 또 나는 좀 너그러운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너무 적나라하게 그 속마음을 들춰냈나요? 뭐 라이브 방송은 뭐 정해놓고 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제가 하고 싶을 때 해요. 내가 원할 때. 자, 보세요. 제가 화면 왼쪽 밑에 뭐라고 적어놨죠? 타의적 굴종이 아닌 자발적 참여, 자유, 그리고 삶이라고 적어놨죠. 전 누가 시켜서 하는 행동은 안 합니다. 자발적으로 자유롭게 내가 원할 때 내가 하고 싶은 일만 하고요. 하기 싫은 일은 안 합니다. 누가 시켜서 하는 일은 안 합니다. 저는 내가 원할 때만 합니다. 그게 인생을 주체적으로 사는 방법입니다. 누가 시켜서 하는 건 노예입니다. 여러분들은 노예의 삶을 사시겠습니까? 주인의 삶을 사시겠습니까? 내 삶을 내가 주관하시겠습니까? 타인의 요구대로 이끌림 당하면서 주관 당하겠습니까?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고요. 내 인생은 내가 주관하는 겁니다. 이 방송의 주인은 철피디입니다. 뭐 라이브 방송할 때 욕도 많이 하죠. 뭐 악플에 대한 비난 욕하세요. 음, 여러분들도 욕하시고요. 저도 뭐 욕하고 싶으면 욕합니다. 삶 자체가 타의적 굴종이 되면은 병납니다. 자발적으로 참여하고 자유로운 삶, 뭐 정신건강에도 막 이래저래 이롭다, 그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건배하십시오. 자유를 위하여. 퇴사가 꼭 나쁜 게 아니에요. 퇴사가 나쁜 게 아니에요, 여러분. 퇴사는 좋은 거예요. 여러분, 제주 오겹수육입니다. 제주 오겹수육.
끝내줍니다. 삼 개월 수습 기간이시고요. 아, 부양 가족이 있는 사람은 퇴사는 신중해야죠. 음. 자, 거기에 대해서도 사실 뭐 몇 번 방송을 한 적이 있습니다. 부양 가족이 있기 때문에 볼모로 잡혀있는 거죠. 아, 땡초 그거 되게 맵네. 인간관계에 대해서 내가 우위를 점하려면 상대방의 약점을 쥐고 있으라고 했잖아. 고용주 입장에서 내가 기혼자다라고 하는 거는 이미 약점을 보여준 거예요. 내 패를 보여준 거야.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계약 자체가, 근로계약 자체가 성립이 안 돼. 애초부터. 애초부터 성립이 안 되는 계약 조건이에요. 사용자가 피고용자한테 결혼하셨습니까? 미혼, 미혼자냐 기혼자냐 그런 걸 이력서에 쓰는 난도 있어. 심지어 거기에 기혼자라고 밝히잖아요. 애가 둘이야. 이미 내 약점을 밝히는 거예요, 이력서 상에. 그러니까 그 근로계약 자체가 성립이 돼요? 그 계약 자체가 성립이 안 돼. 자기 약점을 이마에 붙이고, 이마에 써붙이고 이력서를, 아, 이 새끼는 쉽게 못 그만두겠네. 이미 약점 잡혔잖아. 포카 치기도 전에 내 패를 다 보이고 있는 거예요. 고스톱 치기도 전에 내 패를 남한테, 상대방한테 내 패를 다 까발리고 고스톱 치는 거하고 똑같은 거라고. 그 근로계약이 성립이 되는 계약인가요? 그게 동등한 계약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모르지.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들이 모른다고. 그 약점을 이미 까발리고 있다는 것 자체를 모른다고. 그 자체, 개념 자체를 모른다고. 왜 이력서에 미혼, 기혼 이런 것들을 적어놓는 란이 있냐고. 그러면 사용자 입장에서 그걸 만들어 놨겠죠. 그걸 보고 뭔가 이득이 되기 때문에 그 란을 만들어 놨겠죠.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미혼이든 기혼이든 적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 결과값이, 그 데이터가 사람을 채용하는 사용자 입장에서 그 결과값이 나한테 유리하게 작용을 하기 때문에 그 란을 만들어 놨겠죠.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왜 그거를 적음으로 해서 이게 나한테 손해일까 이익이 될까, 거기에 대해서 한 번쯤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반드시 피고용자한테 손해입니다. 손해예요. 내 약점을 이마박에 붙이고 다니는 꼴하고 똑같은 거라고. 그렇기 때문에 그 계약 자체가 만약에 채용이 된다 하더라도 채용이 되면은 그건 사용자한테 이익이 되기 때문에 계약을 체결한 거예요. 자기가 apply를 했고 내가 approve를 했으면 그 계약이 체결되잖아요. 그 계약은 사용자한테 이득이 되기 때문에 그 계약을 체결하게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거는 피고용자한테 약점이 되기 때문에 사용자가 그 계약을 선택한 거예요. 사용자는 노예처럼 막 부려먹어도 도망가지 않는다는 걸 인지하게 되죠. 그 알량한 갑질이 온 사회의 폐단이 되어서 자기 자신한테 돌아온 줄은 모르고 저출산이 딱 맞는 사회인 듯 합니다. 아, 기본소득 도입해야 되는 이유 이야기하시는 중. 아, <laughs> 아 기본소득에 대해서 음, 뭐 일단은 한잔 하시죠. 건배하십시오. 건배하시고요.